수상한 거. 특이한 거 발견. 꿀케.
티라미수 도넛이 있어.
허니 꿀케이크 같은 거.
헉!
이거는 슬로바키아에만 있는 것 같아.
존나 맛있겠는데? 개 맛있겠는데? 너무 귀엽다.
어, 괜찮은데?
100g인가? 어, 100g이네.
우와, 민트바에 이런 크기가 있어? 딱 항상 이런 크기만 먹어보고 싶다 생각했었는데.
과일랑 잘 맞는 슬로바키아.
아,
고기 안 먹고 싶은데 이 오이가 먹고 싶어서 사는 나.
피클스. 어. 이거 맛있겠다. 이 수상한.
<gasps> 이거 회사 사갈까?
근데 솔직히 회사 가는 거는 거기도 팔 거겠지?
어디?
우리 코시케 가니까. 어, 지금 사면.
아, 그래. 그 사진만 찍어놓자. 와, 근데 얘 지금 너무, 너무 많이.
물론 세일하긴 해. 조식. 사람이 해주셔. 꿀과자.
그건 뭐야?
아, 그러네.
멜론? 버블검?
아, 뽀메고 맛있겠다. 스윗멜론 맛있겠다.
야, 여기도 baseball cap에 담아주면 더 비싸네.
아, baseball cap 확실히 머리에 담아?
치사해. 아, 근데 나는,
언니 baseball cap 어딨어? <laughs> 언니.
나 baseball cap 옛날 저거, 그 완전 그 추억이어가지고 저기다 먹을까?
어, 너만이야? 아, 나 어떡하지?
근데 2유로 너무 비싼데?
나 banana split 할지.
야, 치즈케이크 맛도 있대.
뭐, 이거 아까.
Thank you.
And for me banana split?
아우, 나 분홍색인 줄 알았는데.
초콜릿이 어떻게, 아, 뚜껑이?
아니, 아니, 어. 어, 너도, 아니야.
I don't need baseball cap.
Oh, we have only this one.
아!
아, 오케이. <laughs> 그냥 4.5 강제네. 아, baseball cap 뭐 모자 쓰고 가야 되나?
난 챙겨야지.
You wanna pay together?
오케이. 야, 아저씨야? 아, 빨리 등 빨간 아저씨?
나 녹고 있어. 빨리 먹을래.
먹어, 먹어. 여기 샀어요.
없으셔?
오시겠지. Hi.
먹으면 이거 되는 거 아니야?
Thank you.
And yes, changing room for ladies.
Okay.
Okay, when you are ready, then come back to reception.
Okay, thank you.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죠? 어? 뒤집었다.
아니, 생각보다 너무,
엥? 통밀 식빵 아니야? 세일했으니까 참아준다.
아니, 생각보다 너무 그, 뭐라고 하지?
아, 너무 짜증.
공장발이야. 아니, 공장 맞거든?
어.
근데 내가 무슨 말하는지 알지?
티가 너무 나.
어.
그러니까 좀 숨길 의지가 없었다. 아, 지금 개미 꼬이겠는데? 여기 안에 다 해서 싹 치울게요.
아, 빨간 거 그래. 비트 샀지?
아, 졸라 걱정된다.
왜? 맛 없을까 봐?
어.
나는 딱 이거 한 입만 먹고 땡 할래.
아니, 많이 먹어, 제발.
아니, 나 이거 커피 때문에 배불러 벌써. 응?
맛없네. 맛있진 않네.
아니, 맛있어. 나 이거 먹어본 맛인데?
약간 인절미 같다.
어, 아니.
떡맛 나. 떡 맛있는데? 나 맛있어.
맛있다니까? 맛있어. 근데 먹어본 맛인데, 이거, 근데 난 떡은 아니고,
인절미 맛은 솔직히 공감합니까?
이게 그, 고소한 맛이 떡 같은 느낌이다.
응. 응. 맛있는데?
한 입 더 먹고 끝내야지.
저는 추천. 근데 가루 날림 주의.
추천하는데,
가루 날림 주의.
가루날 냄새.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 중간에 호두 낀 것도 아주 마음에 들어.
나 마음에 들어.
음,
나 사갈 의향 있음.
맛있어.
만약 기회가 된다면.
아니, 이거 진짜 맛있어.
응.
진심, 진심, <laughs> 맛있음.
따봉들. 아, 이 녀석 맛있답니다.
맛있음. 맛있음.
어때요?
와, 카카오 냄새 그냥. 우와, 진짜 비싸 보여.
페레로 로제 같이 생겼네? 너, 아, 오케이.
진짜 비싸 보여. 아, 보지 마. 어.
헉, 맛있겠다.
아이입니다. 먹어봐.
말랑말랑해.
말랑말랑.
응. 진짜 완전 똑같아, 느낌.
안에 크림이야, 떡이야? 그러면.
크림이지?
아, 근데 겉에가 떡 같은.
응.
오케이.
음.
추천하십니까?
진짜 딱 회사 선물용으로 사야 좋아.
맛있다, 맛없다의 그 개념은 별로 <laughs> 대답 못하네.
맛 있어.
오케이, 제가 약간 안 쫀득쫀득한 그 초코 찹쌀 모찌다.
어.
응, 안 쫀득쫀득해. 그랬어요. 완 너무 카카오야. 가자고. 다시 나가.
나오겠다고 열심히 벽에 보면서 <laughs> 이렇게 해야 나오는 것 같아서.
아, 가자, 가자. 다시 가자고. 몇 번을 왔다 갔다 거리는지.
원래 그런 거지.
야. 우리도 1박만 했으면 불층에 머물렀을 수도 있어.
있어. 알지?
우리도 사정이 다 있는 거야. 와, 대박. 언니가 왜 나를 찍어주고 싶어하고 했는지 알겠어.
그치? 막 이렇게 날라오는데 너무 귀엽지?
대박이다. 이거 하자.
귀여워요. 아, 나한테 날아오는 게 너무 귀여워.
대박인데? 어떡하지?
<laughs>
제발.
무슨 냄새지 이거?
아, 이번에는 파스타 말고, 아, 뭐가 있을까? 리조또?
리조또 맛있겠다.
아, 근데 이미 밥 있어가지고 안 줄라.
사람들 존나 기다리는 거.
오케이. 이런 거였군요. 오픈런이 맞는 거였네. 저희도 오픈런 하겠습니다.
정작 찍으면서 뭐가 있는지 못 본 거라서.
우와. 이거 있더라. 맛있겠는데? 나 오늘 밥 마음에 들어. 근데 저거 뭔가 할 것 같지 않아? 요리하는 거?
왜 안 하지?
많이 감미로운데?
좋다.
여기서 술 한잔 했다죠?
아, 배불러.
여기도 사람 다 아니네.
여기는 자리가 없네, 바로. 물 안에서 마실 수가 없네. 솔직히 저기 언니들 있는 데가 상문 옆이라 잘 나올 텐데. 근데 너무 방금 받았다, 저 사람들. 나는 체리 없는 줄 알고 막 살고 느낄 뻔했네. 아, 나 느낄 뻔했어.
이 동영상이야. 아. 어떻게 들어가서? 쫓아가야 되나? 여기 너무 귀엽다. 역으로 하는 게 좋다. 죽었어. 왜? <laughs> 저 왜요? 제가 제 브이로그예요. 수락.